어느 날 세상이 멈춰서 아무런 예고도 하나 없이 꿈은 기다림을 몰라서 눈치 없이 와버렸어.
네, 안녕하세요. 문화예술과 문화정책팀장 박명숙입니다. 지금 문화 행사나 이런 게 전부 다 언택트로 바뀌면서 지금 시민들도 행사를 하면서 처음이라 굉장히 어려웠었고요. 저희들도 그거를 진행하면서 굉장히 어려운 점이 좀 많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거에 맞게 언택트나를, 언택트 행사를 잘 추진해서 그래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다고 봅니다.
안녕하세요. 복지정책과 긴급지원 담당하고 있는 안병일입니다. 그 제가 하는 업무가 어, 어려운 분들에게 실제적인 도움이 됐다라는 그런 보람이 가장 큰 힘이 됐던 것 같고요. 그리고 사실 어, 원래부터 어려웠던 분들도 있지만 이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분들이 어려운 상황이시잖아요. 그래서 너도 나도 힘든 상황에서 서로가 좀 도울 수 있고 어, 그렇게 해 나갈 수 있다라는 그런 희망을 가져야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중교통과 버스 운영팀장 박찬진입니다. 예, 저희 수송했던 분들 많은 분들이 있지만 그중에서 한두 분을 뽑자면 그 세금 내는 이유를 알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그런 분들이 있어서 저희들도 뿌듯했, 뿌듯했습니다.
네, 행정과에 근무하고 있는 강철민입니다. 저희가 이제 자가격리를 이제 모니터링을 하고 있으니까 시민들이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이렇게 전화로 문의를 많이 주세요. 그때 이제 시민들이 궁금한 사항을 잘 설명을 하고 또 시민들이 불편한 사항을 해결할 수 있어서 그런 면에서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친구들을 못 만나고 있어서 친구들 요번에 연말 모임 전부 취소했거든요. 그래서 친구들 만나서 같이 얘기하면서 식사하고 싶어요.
멈춰있지 마, 어둠에 숨지 마, 빛은 더 떠오르니까 끝이 보이지 않아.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천이십 년의 끝이 오듯 힘겨웠던 시간의 끝 또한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용인 시민 여러분, 반드시 우리의 일상은 다시 돌아올 거예요. 우리 모두 참 수고 많았습니다.
Like an echo in the forest. 하루가 돌아오겠지.
아무 일도 없단 듯이.
Yeah, life goes on.
Like a meadow in the blue sky.
또 하루 더 날아가지.
On my pillow, on my table.
Yeah, life goes on like this again.
I remember.